저희 학과는 그 전공이 3학년 때 정해집니다. 저는 아직 2학년이고 원자력에 대한 확신을 얻고 싶어서 이번 견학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고, 제가 원자력에 대한 확신 및 원자력으로 가도 될지 그런 좀 진로 결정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스마트 열수력 실험장치와 유니스트에서 보았던 우리로의 견학을 했던 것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스마트 원자로랑 APR 1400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 기술이 집약되어서 만들어진 원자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 연구 시설에서 직접적으로 연구하고 계시는 분들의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더 이해가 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현장에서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기회는 크게 없었어서 다음에도 꼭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
그 전공 수업 때는 이제 막연하게 보였던 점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우선 진짜 평상시에 절대 가보기 어려운 장소들이잖아요. 뭐 국가 보안 시설이고 굉장히 접근성이 어려운 장소들인데 그런 장소를 이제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 번에 갈 수 있었다는 점에서 아마 뭐 인생에서 다시 해보기 어려운 경험을 해보지 않았나. 또 이를 통해서 진로를 결정하는 데도 굉장히 큰 뭔가 동기부여가 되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점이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원자력 분야 자체가 이제 좀 폐쇄적이고 좀 보안 같은 것들의 문제도 있고 좀 접근하기 어렵다는 점 때문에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견학해보니까 확실히 원자력에 대해서 공부하길 좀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계속 이쪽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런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보기 좋았습니다.
이런 현장에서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볼 수 있어서 그리고 그 본 것들 바탕으로 제 진로에 이렇게 아, 나는 어떤 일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좀 참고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선 이번 프로그램 하면서 뭐 산학연 되게 촘촘하게 잘 연결되어 있는 곳을 많이 다녀왔는데, 이제 만약에 다음에 차기 프로그램이 신설되고 거기에 참석을 하게 된다면 원자력 분야 안에서 핵분열 말고도 핵융합이나 뭐 방사선 방호 쪽에 있는 분야들 관련된 시설도 있으면 방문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1박 2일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원자력 발전의 전반을 다 다루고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음번에 또 참여를 하게 되거나 이제 프로그램을 더 발전시키게 된다면 그 핵연료 부분도 선행핵주기 부분도 다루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